자, 구월 모의고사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얘는 밑을 오로 다 통일시킬 수 있을 것 같죠? 그래서 얘는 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요. 얘는 오의 루트 이 더하기 일 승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루트 이 승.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이렇게 더해지겠다. 그래서 오의 일 승이 최종 답이겠다 생각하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이 번. 이거는 딱 미분계수의 정의 모양이죠. F'A라는 미분계수의 정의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빼기 fa 혹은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에프에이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요거는 에프 사라는 미분계수의 정의니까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 미분법 도함수를 구해서 에프 사를 구하겠습니다. 그러면 최종답은 사가 되는 거겠지요. 자, 그 다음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이거는 어, 시그마의 성질을 쓰는 거네. 얘는 첫 번째 성질은 여기 더하기 빼기에 대해서 분배 가능하죠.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육에다가 이에이케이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일. 그게 삼십이다 라는 거고, 두 번째 성질은 이 실수배는 밖에 튀어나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성질은요. 요놈 여기에 k라는 문자가 없지 않습니까? 괜찮아요. k에 일 넣어도 요놈은 일이고 k에 이 넣어도 얘는 일이고 삼 넣어도 일이니까 일을 총 여섯 번 더하는 거다 생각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놈의 값은 육이다 하면 되겠네. 따라서 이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에이케이 요놈은 삼십육이다가 되는 거고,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에이케이는 네, 십팔입니다. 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. 사 번까지만 보겠습니다. 자, 사 번 보면 얘는 함수 그래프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영에 대한 x가 영을 갈 때의 좌극한 값과 일에 대한 우극한 값을 찾아보래. 그러면 x가 영으로 가는데 그래프 따라서 왼쪽으로 가까이 다가가 봐. 그러면 거기에 가까워지는 y 값이 마이너스 일이야. 그 다음 x가 일에 가까이 갈게. 근데 그래프 따라서 오른쪽으로 우극한이니까 오른쪽 가까이 따라갈게. 그럼 거기에 도달하는 y 값은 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걸 더해 더하는 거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음, 오 번까지만 볼까요? 오 번까지만 봅시다. 자, 오 번 보면 에프엑스다라는 것은 이렇게 주어졌어. 그럼 거기서 에프 일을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거는 전개할 필요 없이 곱의 미분법 쓰면 되겠죠. 얘는 곱미분에 의해서 에프엑스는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.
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이 엑스 플러스 일 들어가겠죠. 그럼 여기서 f prime 일을 찾아라는 거니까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일이고요. 이거는 일 대입하면 삼, 얘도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라 답은 이 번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.